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주말 생방송 정보쇼 아나운서 배창복입니다. 아, 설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연인의 날인 밸런타인데이이기도 하고요. 그런데요, 이월 십사일 오늘은 대한민국 역사에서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의미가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사형을 선고받은 날인데요. 안 의사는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중국 하얼빈역에서 일본 이토 히로부미를 살해한 혐의로 현장에서 체포된 뒤 이듬해 이월 십사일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십이일 뒤 서른하나에 순국하셨는데요. 예, 홍보 전문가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안중근 의사 사형 선고일을 맞아 국내에 있는 안 의사 추모 지역을 소개하는 카드 뉴스를 제작해 배포했다고 합니다. 아, 여덟 장으로 구성된 카드 뉴스는 서울에 있는 안중근 의사 가묘와 기념관, 그리고 경기 부천 안중근 공원 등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 서 교수는 시월 이십육일 안중근 의사의 하얼빈 의거일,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 서거일도 꼭 기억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아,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안중근 의사의 고귀한 정신과 얼, 이 밸런타인데이에 앞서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해야 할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오늘도 다양한 뉴스와 알찬 정보로 다섯 시까지 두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 내용입니다. 아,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틀째 삼백 명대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설 연휴 검사 건수가 감소한 것을 고려하면 확진자 감소 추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인데요. 뉴스 맛집 디저트 뉴스에서 국내외 다양한 뉴스 알아봅니다. 환경부 블랙리스트 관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에게 일 심에서 실형이 선고됐죠. 반면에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와 관련해 검찰이 백운규 전 산업부 장관에 대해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했는데 기각됐습니다. 아, 슬기로운 법률 생활에서는 최근 들어 고소고발이 잇따르는 직권남용죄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아, 오늘은 밸런타인데이이기도 한데요. 연인에게 사랑을 고백할 때 세계 각국에서는 어떤 노래를 불렀을까요? 황호창의 세계 음악 여행에서 확인해 보시죠. 명절의 즐거움 중 하나인 풍성하게 차려진 밥상입니다. 아, 조선시대 궁궐에서는 어떤 음식들이 차려지고 누가 준비를 했을까요? 궁 주방에는 수라간 상궁이나 나인뿐만 아니라 남성 요리사인 대령 숙수도 있었는데요. 걸어서 역사 속으로에서는 조선시대 궁궐 요리사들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방송이 진행되는 동안 문자 메시지나 콩으로 궁금한 내용이나 의견 보내주십시오. 문자 메시지 보내주실 곳은 지역번호 없이 샵 구칠삼공 번입니다. 짧은 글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먼저 귀경길 이 시각 교통 상황 알아보도록 하죠. 한국도로공사 김유아 씨 전해주세요.